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가 배기성 씨에게 듀엣하고 싶은 멤버로 꼽혔습니다. 지난 십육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오십오 회에서는 도란도란 듀엣쇼 개최를 앞두고 탑식스가 숨막히는 눈치 싸움 속에서 운명의 듀엣 파트너 결정전을 펼쳤는데요. 이날 배기성 씨는 내 생의 봄날은을 열창해 탑식스에게 박수갈채를 받으며 환영받았습니다. 배기성 씨는 응원했던 멤버를 묻자 같은 과가 땡기는 편이다. 입이 좀 크고 목소리가 걸진 사람, 같은 과 친구랑 해보고 싶고 또 다른 느낌으로는 제이의 녹색지대를 해보고 싶다. 약간 버터느낌 나는 친구랑 해보고 싶다 라고 답했는데요. 이에 김희재 씨는 저는 사실 배기성 선배님이랑 하고 싶었다. 제 미성이랑 합쳐지면 좋은 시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았다 라고 희망 파트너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뽕식스는 선배 가수들의 선택을 받기 위해 매력 발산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첫 주자로 나선 김희재 씨는 에일리 씨의 보여줄게를 선보였습니다. 이영현 씨는 김희재 씨의 무대에 완전 반했다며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배기성 씨는 나랑 해도 견줄만한 목소리다. 희재 씨랑 하면 레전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김희재 씨와 듀엣을 하고 싶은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의 two shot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지난 십육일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희또랑 같이 캠핑 갈 준비됐또? 캠핑 고수와 함께하는 팬캠핑 준비부터 불멍에 어울리는 노래 추천까지 오늘 밤 열두 시 플레이리스트로 놀러오세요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게재된 사진에는 엄지척을 하며 미소를 짓고 있는 김희재 씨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사랑스러운 미소와 잘생긴 비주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의 팬들이 지난 유월 구일 김희재 씨의 생일을 맞아 독거노인을 위한 도시락 나눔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한국나눔연맹은 애낀다 김희재 팬카페 회원들이 지난 유월 오일과 팔일 이틀에 걸쳐 서울 종로에 위치한 천사무료급식소에서 독거노인을 위한 도시락 나눔 봉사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봉사에 참여한 애낀다 김희재 팬카페 측은 평소에 봉사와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김희재 씨를 응원하며 그 선함에 동행하고자 천사 무료 급식소 나눔 봉사에 참여하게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속적으로 김희재 가수의 나눔 활동에 동참하여 기회가 될 때마다 어르신들을 위해 나눔 봉사를 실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천사 무료 급식소 관계자는 다들 어려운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김희재 가수의 생일을 맞이하여 뜻깊은 나눔 활동을 펼쳐주신 애낀다 김희재 팬카페 회원분들에게 감사드린다 라며 가수를 향한 팬들의 선한 기부 문화가 우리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더해주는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희야옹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샵 김희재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 응원합니다. 듀엣 꼭 됐으면 좋겠어요. 장르 불문 만능 보컬 만능 아이돌 김희재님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성낙현님의 댓글입니다. 샵 김희재 플레이리스트 희재님과 캠핑이라면 온라인이라도 좋아요. 너무 예쁘고 멋있는 희재님과의 캠핑 완전 기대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박인숙님의 댓글입니다. 김희재 플레이리스트 희디 또디 비대면 콘서트 대박나소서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히히질리님의 댓글입니다. 샵 김희재 플레이리스트 팬캠핑 콘서트 너무 기대되네요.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희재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